안녕하세요. 인사를 이야기하는 Opellie입니다. 저는 책을 볼 때 개인적으로 느낌이 있는 문장을 만나면 밑줄을 긋거나 여백에 그 문장에 대한 생각들을 기록하며 읽습니다. 제가 읽은 책에 밑줄이 많고 메모가 많다는 건 그만큼 책이 저에게 던진 인상 깊은 말들이 많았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를 책을 읽는다가 아니라 책과 대화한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으로 지난 시간 제가 책과 나누었던 대화를 공개해 보려 합니다. 참고로 본 영상은 해당 출판사의 지원 등 이해관계가 없음을 밝힙니다. 첫 번째 영상으로 소개드리는 문장은 열 번의 산책이라는 책의 문장입니다. 최고의 선물은 누군가 잠재력을 확인하도록 도움을 주고 잠재력 개발을 위한 적절한 환경을 제공해주는 것이다 라는 문장이죠. 저는 대학생 시절에 우리가 흔히 봉사활동 혹은 자원활동이라 부르는 동아리 활동을 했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남을 위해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해서 하는 활동이라는 관점에서 봉사활동이라는 단어 대신 자원활동이라고 부르곤 했죠. 그 시간을 통해 갖게 된 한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인사라는 일을 만나고 인사를 조금씩 알아가면서 도움이 되는 사람의 모습을 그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가능할까라는 의문문이었지만 시간이 지난 지금 저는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앞선 문장에서 누군가의 자리에 기업과 구성원이라는 단어를 넣어봅니다. 인사라는 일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기업과 구성원이 잠재력을 확인하도록 도움을 주고 잠재력 개발을 위한 적절한 환경을 제공해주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날 저는 에이치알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기업과 구성원이 함께 성장하는 환경으로서 인사제도를 설계하고 운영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보기에 행복이란 우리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왜 원하는지를 확인하고 이를 성취하기 위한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과정이라고 책은 이야기합니다. 기업과 구성원이 방향을 잡도록 도와주고 그 방향으로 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과정을 설계하는 것, 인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행복이라는 단어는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있어 중요한 주제였다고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행복이라는 단어를 생각해보고 인사라는 제가 하는 일에 투영해서 인사를 왜 하는가에 대해 생각해봅니다. 소개드리는 문장을 다시금 보면서 Opellie와 책이 나눈 인사에 관한 대화 첫 번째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